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안녕하세요. 세인신용정보에 근무하는 현무린입니다. 겨울 한파가 지나고 봄의 기운이 점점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는 듯 합니다. 항상 채권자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하시는 일에 번성을 기원합니다. 오늘은 채무자가 파산을 하면서 다른 사람과 짜고 자기의 재산을 모두 다른 사람의 명의로 이전하여 놓았을 때 이러한 경우에는 어떠한 방법으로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지와 가끔씩 채권자 상담 중 채무자와 아무런 서류를 작성하지 않고 금전을 대여한 경우 채권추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무자가 변제를 하지 않고 재산을 타인에게 이전해 놓았을 경우 채권자는 두 가지 방법으로 법조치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형사상의 대책으로는 강제집행면탈죄로 고소하는 방법과 민사상 대책으로는 현재의 명의인을 상대로 하여 원인 무효 확인의 소를 제기하여 채권자로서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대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가 강제집행을 피하기 위하여 자기의 재산을 은닉하거나 타인 명의로 허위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형법상 강제집행면탈죄가 성립합니다. 채권자가 채무자를 강제집행면탈죄로 고소하는 경우에는 고소장에 채무자가 강제집행을 피할 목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을 은닉한 사실이나 허위로 타인에게 양도했다는 사실을 제기하여 채무자를 처벌하여 달라는 내용으로 고소장을 경찰서나 검찰청에 제출하면 됩니다. 고소는 구두나 서명으로 할 수 있으나 가급적 서면으로 하는 것이 확실합니다. 형사적 대책인 강제집행면탈죄의 고소와는 별도로 해당 목적물의 명의인을 상대로 하여 원인 무효 확인의 소를 제기하여 현재의 소유 명의인에 대해서 그 재산의 명의를 본래대로 되돌려 놓으라는 소를 제기하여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채권자가 대위 행사할 수 있는 방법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를 채권자 대위권이라 하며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할 경우에는 채무자에게도 대위권을 행사하였음을 통지해야 하며 대위권 행사의 통지를 받은 채무자는 통지를 받은 후 그 목적물에 대하여 어떠한 처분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현재 명의인이 해당 목적물을 제삼자에게 이전하지 못하도록 처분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여 두어야 합니다. 채권자 여러분은 위와 같은 법률행위 전 저희 채권추심팀의 채무자 재산 신용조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즘 채권자 상담 문의 중 가끔씩 채무자에게 금전을 대여하며 아무런 서류를 받아놓지 않은 경우에 대해 상담을 의뢰하는 채권자분이 계셔서 이런 경우 채권추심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자는 금전거래 시 채무자와 차용증을 작성하거나 공증인과 합동법률사무소에 함께 방문하여 공증증서를 작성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나 그러지 못하는 경우 채권자는 양 당사자 이외에 제삼자를 참여시켜 거래 사실을 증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으며 가능하면 이 인 이상을 참여시키는 것이 후에 증언을 하는 데 유리합니다. 증인을 참여시킬 수 없을 때는 거래가 이루어진 경위 등에 관하여 상세히 메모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이런 모든 경우가 불가한 경우라면 반드시 현금이나 현물 거래를 지양하고 은행 계좌를 이용한 금전 대여 등의 거래를 해야 합니다. 현금과 금, 보석 등의 현물 거래 후 채권자가 대여 사실을 입증할 수 없다면 채무자가 거래 사실을 부인할 시 입증 책임이 채권자에게 있어 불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변제를 미루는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한 경우 채권추심 절차와 개인 간 금전거래 시 차용증 지불각서의 서류 작성을 하지 않은 경우 채권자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채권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